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전하는 하진랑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말을 굉장히 못했어요. 초등학교 시절에 학교에 가면 한마디도 하지 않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성적표 통지문에 보면 이렇게 써 있었어요. 너무 말이 없고 조용함. 말을 못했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발표를 한다? 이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발표도 하지 못했고요. 친구들하고 사귀는 것도 잘 하지 못했었습니다. 말을 잘 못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엄마한테도 늘 쿠사리를 많이 받았었어요. 아이고, 생각을 좀 해야지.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니? 라고 하면서 많은 교육을 엄마한테 받았었습니다. 또 문제는 학교 선생님의 수업 내용을 말귀를 잘 알아듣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커가면서 하나님을 알았을 무렵에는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 미련하지 않게 해주세요. 저는 미련한 것이 너무나 너무나 걱정이 되었습니다. 공포스러울 정도로 아, 내가 미련한 사람이 되면 안 되는데, 이것이 큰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것도 기도 제목이었지만 미련하지 않게 해주세요. 이것이 저의 큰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께 배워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아, 하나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주님을 만나야 되죠. 네, 그래서 주님께 배워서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을 따라서 할 때 정말 지혜를 배울 수가 있었고, 인간의 방법, 나의 생각으로 했더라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었는데 하나님께 배운 주님의 방법을 따라서 했을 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너무나 좋았어요. 지혜로운 방법, 하나님의 지혜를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욱 지혜로워지실 수 있고, 여러분들이 시간을 많이 걸릴 거를 단시간 내에 빠르게 하는 방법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시간 축지하는 방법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열 시간 걸릴 거를 한 시간에 해버리는 거예요. 한 달 걸릴 일을 하루 만에 해버리는 거죠. 성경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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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배우게 되면 수천 년이 걸려도 하지 못할 일을 순식간에 뛰어넘어서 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 많은 성경 이야기를 다 전해드릴 수는 없고요. 세 가지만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짧은 영상 먼저 보실게요. 목적지까지 가려고 할 때 시간이 많이 남았는지 시간이 적게 남았는지 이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시간이 문제가 아니에요. 무엇이 문제일까요? 바로 방법이 문제입니다. 비행기로 가느냐, 차로 가느냐, 자전거로 가느냐, 뛰어서 가느냐, 걸어서 가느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목적지까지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시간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거나 차를 타고 속력을 내서 간다면 먼 거리라도 짧은 시간에 갈 수 있겠죠? 남은 시간에 비행기를 타고 가듯이 전심으로 빠르게 가는 거예요. 차를 타고 가듯이 빠르게 가는 겁니다. 자전거를 타고 가면 아무리 열심히 페달을 밟아도 느리겠죠? 걸어가면 더 느리고요. 자, 그래서 방법이 문제입니다. 남은 시간을 가지고 내 인생의 삶을 멋있게 변화를 이루느냐, 변화를 이루지 못하느냐, 이것은 방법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만 가지고 낙심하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시간이 문제가 아니라 방법이 문제이다 라는 영상을 같이 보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오늘 세 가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방법을 바꿔서 시간 축지로 아주 아주 긴 긴 세월이 걸릴 사건을 순식간에 해결을 해버리는지 오늘 성경 이야기 세 가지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사 절부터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큰 무리를 이끌며 어디를 가고 계셨습니다. 이때 십이 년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아왔던 여인이 있었어요. 그 여인은 많은 의사들을 만났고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재산도 다 허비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앓고 있는 혈루증, 이 병에 대해서는 아무런 효험이 없었어요. 오히려 병의 증세만 더욱 악화되어 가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이때 이 여인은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되었죠. 그리고 그 무리, 군중 가운데로 끼어들어서 예수님의 뒤로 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여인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믿음이냐면 내가 저 분의 옷자락을 스치기만 해도 나의 이 지독한 혈루병이 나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그런 믿음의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스쳤죠. 자, 그때 이 여인은 몸에서 병이 나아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기의 병이 나아지는 거예요. 이것을 느끼고 깨닫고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주님께서 자신에게서 병 고치는 능력이 나간 걸 아시고 돌아보셨습니다. 무리 가운데서 누가 내 옷을 만졌는지 그를 찾기 위해서 둘러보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이때 제자들이 말을 합니다. 아이 주님, 무리가 이렇게 많이 에워싸서 밀고 있는데 주님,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냐고 물으시나이까? 예수님은 누구에게로 자신으로부터 병 고치는 능력이 나갔는지를 둘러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때 그 병 고침을 받은 여인이 너무나 무섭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와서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실을 아뢰었죠. 그랬더니 주님 말씀하십니다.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너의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네, 이 사건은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이나 걸려서 자기의 돈, 자신의 모든 노력, 많은 의사를 만났고 병 고치기 위해서 십이 년 동안이나 모든 수고와 애씀과 재물을 다 탕진했어요. 그런데 병은 고쳐지지 않았거든요. 방법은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주님을 만났더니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여인이 주님에 대한 믿음의 생각이 있었죠. 그 믿음의 생각을 가지고 주님의 옷자락을 스쳤을 때 빠른 시간 안에 병이 나아짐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 축지의 방법이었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인간의 방법으로는 십이 년 동안이나 모든 수고를 했지만 병을 고칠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증세만 악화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주님을 만나서 그 여인의 믿음의 생각, 생각의 축복으로 인해서 주님의 옷자락을 스쳤을 때 이 여인의 마음, 믿음 너무나 간절했겠죠. 주님의 옷자락을 스쳤을 때 여인은 병을 고칠 수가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시간, 축지가 이루어진 것이죠. 십이 년 동안 해도 못할 일을 주님을 만나서 주님의 비행기를 타고 순식간에 병 고치는 세계를 날라버렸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사건은 마태복음 이십 장에 있는 주님의 비유의 설명이 있으셨습니다. 포도원 품꾼들 이야기인데요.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포도원 주인과 같다 하셨어요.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의 품꾼을 구하러 나갔습니다. 품삯은 하루에 한 데나리온을 약속했습니다. 하루에 한 데나리온이에요.
세 시에 주인이 나가보니까 장터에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놀고 있는 자들에게 주인이 말했죠. 너희들 내 포도원에 들어와서 일을 해라. 내가 너에게 상당하게 품삯을 주겠다. 네, 그래서 그들은 들어가서 일을 했습니다. 주인이 여섯 시, 아홉 시에도 나가보니까 또 열한 시에도 나가보니까 서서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아, 우리를 품꾼으로 써주는 자가 없습니다. 그럼 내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여라. 자, 이제 하루가 지나고 일을 다 하고 나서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를 시켜서 하루 종일 일하고 애쓴 품꾼들을 불러서 품삯을 지불해 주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제일 늦게 온 사람, 열한 시에 들어와서 일을 한 사람이 품삯을 받는 것을 보니까 한 데나리온을 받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침 일찍 온 사람, 세 시에 온 사람은 자기가 품삯을 받을 차례가 되었을 때, 아, 나는 품삯을 더 받겠구나. 아니, 저렇게 늦게 열한 시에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으니까 나는 세 시부터 왔으니까 더 많이 일을 했으니까 품삯을 더 많이 받겠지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아, 그런데 청지기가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품삯을 지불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주인을 원망했죠. 아니, 나중 온 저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아니, 저 사람들을 나는 하루 종일 수고하고 애썼는데, 나는 더위를 견디며 하루 종일 일을 했는데, 아니, 당신은 늦게 와서 쬐끔밖에 일 안 한 저 사람하고 나하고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줍니까? 이것이 너무나 억울해서 따졌습니다. 그때 포도원 주인이 대답합니다. 친구야, 내가 너에게 잘못한 것이 없다. 네가 나와 하루에 한 데나리온 품삯을 약속하지 않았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똑같이 주는 것은 나의 뜻이니라. 내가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나를 악하다고 하느냐? 자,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자, 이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일찍 온 사람은 많이 일을 했으니까 품삯을 많이 받을 줄 알았어요. 늦게 온 사람은 늦게 와서 일을 조금 했으니까 품삯을 조금 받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결론은 똑같았습니다. 똑같이 하루에 한 데나리온을 받았어요. 자, 이거 너무나 중요한 의미가 있는 말씀인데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일을 했다고 해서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늦게 와서 일을 조금 시간을 들였다고 해서 일을 못한 것이 아닙니다. 하루 종일 일을 했어도 주인의 마음에 들지 않고 놀면서 주인의 눈치를 보면서 시간만 때웠다면 주인의 마음에 들게 제대로 일을 하지 못했을 것이에요. 자, 그렇지만 늦게 왔지만 주인이 원하는 일을 지혜롭게 빨리 처리했다면 그가 오히려 더 많은 일을 한 셈이죠. 자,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시간을 많이 들였느냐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가 원하는 방법, 그에게 필요한 방법, 지혜로운 방법으로 짧은 시간을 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더 효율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인이 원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결론은 이거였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다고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수 있다고요. 예수님의 말씀은 시간이 문제가 아니라 조금 하더라도 주인의 마음에 들게 지혜로운 방법으로 해야 된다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서도 방법, 이것이 중요하다를 배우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시간을 얼마나 들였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방법이 문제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시간 축지를 했던 사연, 재밌는 너무나 놀라운 이야기, 천지가 개벽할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 전해드릴게요. 성경은 여호수아 십 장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을 정복해 들어가던 때였습니다. 이때 아얄론 골짜기에 도착을 했는데 상대편은 가나안 족속에서 그중에 아모리 족속 다섯 개 부족의 연합군이었습니다. 여호수아 군대는 애굽에서 올라와서 상당히 피곤한 상태였죠. 그야말로 여호수아 군대는 먼 곳에서부터 올라왔기 때문에 원정팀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가나안에 원래 살고 있던 아모리 족속 다섯 개 부족 연합군은 홈팀이었죠. 거기서 조상대대로 사백 년 동안 살고 있었어요. 자, 여호수아 군대는 하나님 함께 하셔서 조상들의 땅을 다시 되찾기 위해서 정복하러 들어가는 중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날 조금만 더 전쟁을 하면은 여호수아 군대가 이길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해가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당시는 지금으로부터 삼천사백 년 전이니까 원시인들의 전쟁이잖아요. 그들의 무기는 대포, 미사일, 비행기, 폭탄 이런 게 아니고 그 삼천사백 년 전 원시인들의 무기는 구덩이 파놓고 활, 육박전, 칼 이런 걸 가지고 싸우고 있었을 거예요. 한창 정신없이 싸우고 있는데 해가 어두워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어두움이라는 거는 원정팀이기 때문에 극적으로 불리했던 상황이죠. 여호수아는 너무나 멋진 담대한 기도를 합니다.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 목전에서 큰 소리로 외쳐 기도합니다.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말 그대로 태양이 멈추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어두워지면 우리 전쟁이 지니까 안 돼요. 태양을 멈추게 해주세요. 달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대로 머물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정말 멋지고 담대한 기도였죠. 어때요, 여러분? 우리 시간이 필요할 때 하나님, 아직 밤이 오면 안 됩니다. 저 시험 공부 다 못했어요. 해가 어두워지면 안 돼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우리들? 여호수아는 이런 극적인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태양을 멈추게 해주세요. 태양이 절대로 내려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요. 하나님이 들어주셨을까요? 네, 성경에 기록되기를 여호수아 십 장 십삼 절입니다. 태양이 멈췄고 달이 멈췄다. 언제까지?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지 않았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날 여호수아의 기도, 하나님 태양이 멈춰주세요 라는 기도를 듣고 하나님이 태양도 중천에서 멈추게 하시고 달도 멈추게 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과연 태양이 중천에 떠서 종일토록 내려가지 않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그때 태양이 종일토록 중천에 떠 있는 일이 일어났다면 오늘날도 우리가 기도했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나야 되겠지요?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 문제가 있습니다. 태양이 종일토록 중천에 떠 있었다. 태양이 멈췄다. 이것은 오늘날의 말로 바꾸어 보면 지구가 멈췄다 라는 말인데요. 지구가 멈춘다. 이것이 가능할까요? 아, 지구는 자전 속도가 시속 천육백칠십 킬로미터나 됩니다. 공전 속도는 더 빠르고요. 그렇게 어마어마한 속도로 달리고 있는 지구가 멈춘다. 그러면 이거는 지구 태풍이 일어나고 해일이 일어나고 지구가 급정거로 인해서 원심력으로 인해서 지구 세상에 살고 있는 동식물들이 인간도 다 지구 밖으로 튕겨져 나갈 거예요. 지구 폭발이죠. 자, 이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현재 일어날 수 없다면 과거에도 일어날 수 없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성경은 왜 태양이 종일토록 중천에 머물렀다라고 기록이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배워야 돼요. 정답은 역시나 성경에 있는데요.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여호수아 십 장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아모리 족속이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아모리 족속 오 개 부족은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이날 하나님이 내린 우박에, 큰 우박덩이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하나님 태양이 멈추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알아들으셨죠. 아, 전쟁에 이기게 해달라는 거구나. 어두워지면 안 되니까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전쟁을 승리로 끝나고 이기게 해달라는 기도구나 라는 것을 하나님은 알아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기 위해서 지구를 멈춰서 지구를 폭파시키고 온 인류를 멸종시키는 그런 방법을 쓰시는 게 아니라 그 골짜기, 아얄론 골짜기, 거기에만 큰 우박덩이를 몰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박덩이는 순식간에 내리게 되고요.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되는 얼음덩어리 우박이 하늘에서 내리면 그 우박을 맞으면 즉사합니다. 하늘에서 육 킬로미터? 이 정도 우박이 떨어지면 땅에서 맞았을 때 그 충격은 일 톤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날 우박덩이를 아모리 족속 위에 있는 쪽으로 우박덩이를 내리셨어요. 그래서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이날 우박덩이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고요. 우박덩이의 대부분의 아모리 족속은 죽게 되고요. 아모리 족속 중에서 남은 자들 몇 명만 여호수아 군대와 싸워서 여호수아 군대가 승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박으로 도와주시지 않았더라면 밤새도록 해도 일주일, 열흘, 이십 일을 해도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그 전쟁이었는데요. 여호수아가 기도해서 하나님이 순식간에 우박을 내려주셔서 해가 떠있는 동안에 전쟁이 끝나버렸어요. 여호수아 군대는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기록을 했죠. 내가 기도했더니 태양이 종일토록 중천에 떠 있었어. 내가 아모리 족속을 다 물리칠 때까지 태양이 종일토록 중천에 떠 있었어. 이렇게 여호수아가 기록을 했던 것입니다.
인간의 방법으로는 인간의 싸움의 능력, 전쟁의 작전, 전쟁의 기술, 이것만 가지고는 언제 끝날지 모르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 전쟁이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함께 해주시니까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가 상대편 적군의 머리 위쪽으로 내려서 전쟁이 순식간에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인간의 생각으로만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과 동행을 할 때 순식간에 일이 끝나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떻게 하면 오래 걸릴 일을 빨리 할 수 있을까? 시간 축지에 관한 말씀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문제가 아니고 방법이 문제인 것입니다. 이거 말고도 성경에 보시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일이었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순식간에 일이 엄청나게 빨리 끝나버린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지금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고요. 간단히 머릿속으로 제가 생각만 해봐도 열 가지, 스무 가지 정도가 있거든요. 일상생활에서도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이거 내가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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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안 됐었는데 하나님이 이거 되게 해주셨어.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시간 축지하는 방법. 시간이 문제가 아니고 방법이 문제다. 하나님의 지혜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 함께 동행하심으로 자, 우리들의 멋진 인생을 만들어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고 순식간에 변화되어질 수 있는 거, 시간 축지하는 방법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셔서 시간 축지, 날리는 멋진 인생이 되어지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멋진 방법, 하나님의 지혜 전해드린 하진랑이었습니다.